지금 바로 나가는 거 아니야? 우리 정환 오빠 저기 들어오겠지.
맛있게 먹어. 왜 맛 없게 먹냐?
입이 아파가지고. 이거 그냥 올릴까? 교회에서 밥먹으면 생기는일 이렇게. <laughs> 어, 브이로그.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건 다 받고. 길 주신다, 길 주신다.
왜, 왜, 왜? 왜?
아니, 아니야.
왜?
감사합니다.
왜? 내 뒷담화 같지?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찬양하러 가야 돼. 뭐, 뭐 수고했어요? 먹느라?
정호 오빠가 우리 보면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봐봐. 안 보내.
나 어제 오빠인데 일 층에 일 층 어두워가지고 무서웠는데 갑자기 유상구가 벌컥 열려서 어, 깜짝 하고 갔는데 내 전동칫솔 받아간 사람 <laughs>
왜?
내 전동칫솔 받아간 사람이 나왔어.
아, 여기 자 일 층? 아, 여기 일 층?
일 층, 일 층에서.
아, 저 니네 집 일 층이라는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어둡고 무서웠는데 갑자기 벌컥 해가지고 아, 깜짝 했는데 그러면 어, 안녕하세요 이러고 같이 집 갔어.
응?
왕십리 사신데.
음.
약간 서로 할 말 없이 전동칫솔은 잘 쓰고 계세요? <laughs> 근데 수련회 조에서 같이 밥 먹었잖아. 어떤 사람이 전동칫솔 줬는데 전동칫솔 받아가시는 분 아니냐 그랬지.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임장로님. 임장로님 오신다. 각 하나.
네, 완전 돼요.
그렇게.
아, 안 봤습니다.
완전 완전 <laughs> 역시 사랑꾼.
아! 아 유튜브 각. 아, 맞네. <laughs>
<laughs> 바로 아내 얘기.
유튜브 각 잡아야 된다고.
아, 이런 마음이구나 유튜버들.
뭔지 알지? 이거 알지? 아!
어, 강, 강하이다, 강이다.
이건 백 퍼센트야.
음.
백 퍼센트.
<laughs> 아, 눈치챘네.
아, 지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먹어요.
오빠 출연하실래요?
네?
지금 유튜브를 유튜브
네, 유튜브 각, 유튜브 하고 지금 시험 방송하고 있거든요. 이따가 저기 라이브로 해야 돼가지고.
시험
근데 이건 녹화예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유하.
구독과 좋아요.
유하. 오늘의 먹방은
교회밥.
<laughs>
음.
음.
정원 오빠 껴줄 거 말고.
오빠 올 때 계란말이 한 개.
오빠 올 때 물 한 잔.
어,
청산. <laughs> 청산. 청산 유스.
음. <laughs>
장로님이 물 가져오시면 청산 유스.
그래 예나 이러면은 그래 예나 하면서 갖다 주면은 내가 오빠가 되고 싶다.
응?
<laughs> 응?
언니도 출연하실래요?
언니도 출연하실래요?
뭘 출연해요? 유튜브.
저 유튜브 찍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유하.
뭐라고?
<laughs> 장난이에요 언니, 가지 마세요.
거절해서.
<laughs> 이따가 저거 예배 때 와이비에스 예배 녹화하려고 시험 방송하는 거예요.
야, 건이야!
아니네. 어, 여기 아니야.
어, 모자 패딩 입고 왔네?
너도 내가 이거 입은 거 보고 입고 온 거지.
남잖아.
오, 깜짝아! 아, 깜짝아!
<laughs>
<laughs>
그래서 내가 계란말이.
아, 깜짝아. 지하예요. 계란말이. 저 아니에요.
어, 나 한 개 달라 했는데 두 개, 세 개 주면 좋죠.
세 개만큼 좋아하나 보다. 오, 대박! 물이다. 아, 물 아니네. 물 달라 했더니.
물 대박 물이다 야. 이제 물 떠야지 거기.
아, 다리 아픈데.
응, 넹.
<laughs>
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다리 아파. 아싸. 아, 응, 맞았어. <laughs>
어.
응. 왜?
커피 없네.
안 돼. 감사합니다.
이제 오빠 컵 여기 주변에서 제육볶음 냄새 난다.
아! 친구 알아?
네.
아, 거의 다 먹었네. 아니 아니야, 이제 받았어 이제.
아니야. 우리 한참 걸려.
맛있네.
여기 스타벅스 주변으로 먹었어.
맛있네.
오빠, 오빠가 여기 스타벅스 주변으로 먹었어.
어, 예. 콩나물이 맛있다고.
언니랑 동기예요?
야, 너희들이 이거 해달라 그래가지고 나온 거야?
아, 찬이랑.
내가 먹으면 해달라고.
아, 우리 유튜브 각 뽑고 있어.
뭐야, 이제 왔어?
유튜브 각 뽑고 있어.
뭐야, 빨리 얘기해봐.
어, 안녕하세요.
뭐 얘기해?
<laughs> 뭘 얘기해?
<laughs>
어, 언니.
여기까지 해야 되나? 빨리 얘기해봐.
어, 잘생겼어.
무슨 무슨 유튜브 각이야?
오, 이제야 내가.
오.
아, 뭐야? <laughs> 아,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아, 뭐, 뭐 영상 찍고 있어?
아니, 아니, 이거.
어, 먹었어, 먹었어. 지금 설거지하고 왔어.
라고 말했다. 아, 맞다, 이태현.
얼굴은 얼굴은 똑같은데 이게 좀 달라요. 더 입, 입담이 좋아요. 입담이 입담이.
얼굴이 형들보다 나은데.
아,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는 아, 죄송합니다.
아, 젊은 피, 젊은 피. 일절만 해.
아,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이거.
아, 지금 진짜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오늘도 싱 그거 해?
어, 뭐야? 그냥 시험 영상, 시험.
뭐 보고 놀란 거야? 어, 아니야. 이따가 저거, 이거, 유- 그거 청년부 계정. 이따가 녹화하니까 너무 긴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유튜브 한 다음에 저장해버리게.
오늘은 일 있어서
그럼 바로 업로드 된다. 바로 업로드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시험 삼아 하는 거야.
그래.
아,
일단 바로 갈까?
아, 뭐야! 저 우리 건데.
뭐야?
유년부.
<laughs>
맛있게 먹어.
하나 안 사시. 용준이 우리보다 다리 얇다.
자,
오, 분명히 저 바지 입으면 딱 맞을걸?
레깅스.
이거 애들도 진짜.
언제나 좋아.
네.
애들 한 백 년 가까이 되더라고.
아, 그래요?
내가 그렇게 맞춘 제품이 애들이 하도 많은 것 같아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하시죠.
근데 아까 들어올 때 전도사님들이랑 목사님 봤는데.
드시고 가셨어.
응.
그렇지. 그렇지. 애들이 막
먹는 동시에 소화시키. 안 나오지롱.
우리 아들이 그러더라고.
응, 오빠 제가 이따 선물 줄게. 이따 선물 줄게요.
준영이가.
얘 방구 먹인다.
아, 맞다.
원 목사님
왜요?
아, 방금.
설교는 인문학적 지식이
<laughs> 빨리 먹고.
오빠 오빠 눌러보세요.
눈에 나온대. 원승경 목사님이 책을 많이 읽으시는 거예요.
왜요? 아 맞다고요? 저한테 선물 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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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래서 그 단어라든지 이런 거 선택이 어 그냥 그 저 인문학적 어떤 소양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는 거야.
정환 오빠 오늘 나 선물 주기로 했어.
근데 오늘 오면서 오빠가 다 먹었어요?
우리 아들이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응.
아야 남았어.
내가 어제
두 개. 아야
야, 맞다.
들으면서
딱 우리 거 남았네 두 개.
와, 딱 두 개, 와. 스윗해.
난 진짜 정환 오빠 레전드 띠모.
어 그러니까 이 단어가 단어가 참
너 차에서 자면 자면 입에다가 와플 넣어버린다.
그러니까. <laughs>
격조 있는 그런 거야.
레전드야 진짜.
그렇지?
여기서 밥을 한 그릇 더 먹을까? 안, 안 먹고 치킨을 맛있게 먹을까?
뭐라고?
메모를 하면서
<laughs> 이게 먹은 거 같은데?
<laughs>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네, 원 목사님께서는 메모를 안 하면은 남는 게 없어요.
입에서, 입에서 떨어졌는데 그거 하나 안 놓치려고.
심지어 밥풀을 면도 아니고.
<laughs>
나도 나도 옛날에 옛날에는 대학교라고 그랬잖아.
아 깜짝아 맞은 줄 알았어.
그때 우리 청년부 아니 대학교 지도를 누가 하셨느냐면 신우건 목사님이라고 그분이 대학교 지도였었어. 야, 그분이 막 그 설교를 하는데 그 당시에 그 막 세계관 이런 거 하는데 너무 주옥 같은 거야.
귤 먹을 사람? 아 진짜 먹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먹겠어.
그래서 내가 그냥 노트를 만들어가지고 필기하는 거야, 거기다.
내가 먹을게. 줄 사람.
야, 너희는 오늘 찬양 안 하냐?
네.
예.
어제 했어요.
One, two,
성민이 하던데?
오왜 오왜.
오,
어제 했어?
형이 오늘 거야?
<laughs> 아무도 신경 안 써.
박 없는데 오늘 연습하고 있던데?
성민 오빠는 둘 다 하고 저희는 저희가 연습을 많이 없었어요.
이따 신호 먹어요.
라고 <laughs> 라고 생각하자.
글쎄 그렇다고 그러대. 내가 지난주에 못 봐가지고.
하나님은 뜨거.
봤지? 잘했다고, 잘했다고 그래? 네? 내가 이제 와서 들어봐야지 안다고. 근데 우리 집사람이 가서 듣지 말라는데 걔 막
저희 저희 오빠 오기 전에 한참 전부터 먹고 있었는데 이제 거의 다 먹어가요.
어, 박 팀장님.
어, 아!
식사했어? 어.
안녕하세요.
아, 태우야 너
안녕. 새우 약간 물고기 같아. <laughs>
너 왜, 너 왜 낯가려?
다 이렇게 해야 돼요? 약간 스폰지밥에 나오는 물고기 같아.
이거 세 개면 하나 주고 두 개면
스폰지밥.
얘 맘만 먹인데
두 개면 숨겨.
언니 스폰지밥에 나오는 물고기 알아요?
계란말이도 있으니까.
스폰지밥에 나오는 물고기 몸통 이만한데 다리 이렇게 이렇게 되는 그거 같다니까.
두 개면 숨겨야 돼. 그니까.
<laughs>
아, 왜 이렇게 해야 돼?
자매님은 지금도 새가족 새신자 리더예요? 강사예요?
아니요, 저 그냥
이 방 제일 늦어요.
또 해본 적
옛날에 새가족 하지 않았어?
새가족이었죠.
어머.
장미선 씨가 할 때 그때 아니었어?
어른들을 좋아하네, 새우를.
새가족이었죠.
그치?
선생님인가?
아, 그때는 새가족이었어.
응? 해가지고.
조용히요?
채우야.
이게 몇 학년이야?
어? 지지 아니야?
동영이랑 동갑이야?
어, 어머, 쌍으로 파네.
동영이랑 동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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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이 내려왔으면 좋겠다.
저기 형수님이 불러서 어디 가야 되는데.
이러니.
우리가 아직 덜 내려온 거.
그래서 기도하면 너무 밤새워 운동하느라고 저기 새벽에 왔어.
아, 물 맛있다.
육다. 심지어 배 안 불러.
거기도 오늘 못 좀 안 좋아가지고.
얘가 아까 밥을 이만큼 받아놓고서 얘가
너만?
갑자기 너무 많은, 아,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받아놓고서 내가 나는 이따가 치킨이랑 피자 먹어야지 이러니까 아! 이러는 그러면서 그래 내가 너 다 먹을 수 있잖아 이랬어. 그러니까 그건 그런데 하더니 막 먹다가 갑자기 근데 밥이 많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배가 안 차네 이랬나? 배가 안 부르네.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네 이래가지고 밥 먹다가 뱉었어.
아, 뱉었다고?
<laughs>
그 얘기를 하려고 왜 앞에 얘기를 한 거야? 배부르다.
랜선은 없나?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오직 믿으라.
언니 물 마셨어?
박성훈 집사님 이쪽으로 와.
가운데로 먹어.
저거 노래 오랜만에 한다.
하이파이! 너 왜 그래 나한테?
<laughs> 야, 숟가락 들고 뛰지 마, 일로 와. <laughs>
적어서.
<laughs> 아직 남아있지? 없어?
응, 남아있어.
할아버지 어디 가셨어?
또 떠오면 또 마실 텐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혹시 커플?
내 이름이 뭐야?
<laughs> 저 운동 과욕이 부른 참사.
니는 발이야? 어?
과욕이 부른 참사예요.
물 쳤대?
왜 태우라고 지었어?
아니? 수영하다가 다쳤어.
수영하다가? 야, 나도 옆으로 찍어줄게.
수술한.
아니, 수술 안 했어. 그냥 이렇게
약간 따뜻한 느낌.
돌림은 아닌 것 같아.
아, 나 입 닫는 거 다 찍혔네.
아, 네, 괜찮아요.
자, 자, 내가 너보다 쉬운 거야.
나?
내가 너보다 쉬운
나는 아니, 아니야.
나 지금 가봐야 돼.
애초에 친한 적이 없었어.
응, 나는 연서야,
변신할
<laughs>
연서파야.
변신할
어, 왜 그러지? 어머.
준비할 게 있어서 좀
어.
일부러 전에. 우리도 가자. 아, 언니.
허리.
우리 교구 충분히 내가 교구장한테 맨날 전화하고.
이거 뭐 마- 마실 거야? 마셔 갖고 와? 너 텀블러 가져오라고요. 아니요, 예.
예예예예.
아, 이거 두 개 있는데 우리 그 마음대로 쓰세요.
야! 개꿀.
우리 집에 많아. 원래 남자친구가 이거.
이건 내 거 아닌데? 아니다, 내 거야. 하이. 언니 괜찮아요?
약 먹고 왔어. 어, 안녕, 지성아.
어, 뭐야? 카페 그림 갖다 왔네.
어?
카페 그림.
어, 오면서 정말 이날 우리 수련회 있으니까 아무도 없더라, 사람이. 아, 맛있겠다.
이런 운동 안 나가요.
어디, 예수.
나요?
어, 건이!
다섯 살이 최고 다섯 살이야?
접었어.
안녕.
끌까?
가방 좀 열게. <laughs> 아니, 못 먹었어요.
왜? 아니, 먹었어.
두 번밖에 못 먹었어.
<laughs> 뭐야, 다 먹었어?
얘 봐, 이거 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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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아파서 야채를 못 먹겠어.
웃기고 있네.
아니, 아까 엄마, 엄마 진짜 웃긴다고 갑자기 나한테 오늘 밥 없대. 밥 없다고 하면서 아까 밥 먹었냐고 전화가 온 거야. 그래가지고 전화했더니 그래서 고기 먹는다고 했다? 그랬더니 고기 먹는다 그랬더니 엄마가 맨날 고기만 먹어서 없어. 이게 약간 분노 일 단계. 맨날 그렇게 고기만 먹어서 어떻게 야채랑 같이 먹어야지. 그래서 내가 어차피 입 앞에서 입 아파서 쌈도 못 싸먹어 이러니까 그러니까 아버님 아프면 먼저 가라 그랬지 누가 이렇게 병을 키우래 이러면서 갑자기 끊어 이러는데 끊었어 혼자서.
아, 내가?
어. 그라데이션 분노.
같이 가자, 건이야.
아, 공급이 있어.
방종 바이.
같이 가자.